안녕하세요. stepping 모터와 서보 모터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stepping 모터는 open loop 제어 방식입니다. 입력 펄스 수와 모터 회전 각도가 완전히 비례하므로 회전 각도를 정확히 제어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신호로 직접 제어할 수 있으므로 컴퓨터 등과의 인터페이스가 쉽습니다. 입력 펄스 신호에 따른 모터의 위치 결정 시간 및 속도가 좋지만 오버슈트 및 진동 문제와 공진이 발생하면 보정을 하지 않아 시스템 전체에 불안정한 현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저속에서는 고토크를 갖지만 고속으로 갈수록 토크가 감소합니다. 소용량 기기 제작 시 적합하지요. 참고로 용량을 와트로 표기하지 않고 최대 여자 정지 토크로 표기합니다. 서보 모터는 closed loop 제어 방식입니다. 서보는 제어형 모터입니다. 서보는 노예라는 뜻이고요. 서보 메커니즘의 줄임말이죠. 서보란 물체의 위치, 방위, 자세 등을 제어하고 목표치의 임의 변화에 추종하도록 설계된 제어계입니다. 서보 모터는 모터의 현재 상태를 검출해주는 엔코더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이 엔코더를 통해 모터의 현재 상태를 비교, 피드백하는 closed loop 제어 방식을 할 수 있죠. 피드백을 실행하기 때문에 위치 틀어짐이 발생해도 목표 위치까지 보정을 하지만 전체 이득은 감소합니다. 저속부터 고속까지 토크가 일정하죠. 큰 관성 부하에 적합합니다. 이상 교류 서보 모터와 직류 서보 모터가 있는데요. 이때 직류 서보 모터가 기동 토크가 큽니다. 그리고 안정도, 대역폭, 감도가 향상이 됩니다. 참고로 주권선에서 증폭된 입력 신호 전압이 0V 되면 제어권선은 신속히 정지를 하지요. 정리해 보겠습니다. stepping 모터와 서보 모터는 컨트롤러부터 펄스를 입력받아 동작을 합니다. 반도체, 디스플레이 장비 등 저속에서는 stepping 모터, 고속에서는 서보 모터가 고정밀 위치 제어용으로 사용합니다. stepping 모터는 입력 펄스 신호에 따른 모터의 위치 결정, 시간 및 속도가 좋지만 오버슈트 및 진동 문제와 공진이 발생하면 보정을 하지 않아 시스템 전체의 불안정 현상이 생길 수 있죠. 서보 모터는 피드백을 실행하기 때문에 위치 틀어짐이 발생해도 목표 위치까지 보정을 하지만 전체 이득은 감소를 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